30대 젊은 여성의 다리를 쉽게 잘 10대 어르신은 아예 발을 땅에서 떼지도 못하고 불안한 모습입니다.
한 발 이렇게 하는 게 그래서 이게
거리를 왔다 갔다 달려보겠습니다. 30대 여성 쉽고 빠르게 잘 달리는데요.
잘 밟으시죠? 그래서 안 건너시는 거예요. 그래서 꼭 횡단보도로 건너셔야 되고요. 이 무단횡단 하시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게 음주보행. 술 드시고 횡단보도 건너시는 거 더 위험하고요. 그 다음에 횡단보도에 건너는데 신호등이 있어요. 근데 초록불에 건너시는 거 다 아시죠? 그런데 초록불이 켜지려고 깜빡깜빡 거려요. 그럼 언제 건너야 될까요?
멈춰야지.
아니 우리도 그러면 왜 합니까? 저기 횡단보도가 있지 않습니까? 저기서 건너셔야지. 아니 나 운전수가.
를 날아가서 떨어지셨어요. 머리, 온몸 다 깨졌어요. 저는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온몸에 다 인공뼈를 맞고 뇌를 고대병원에서 3번이나 열었다 닫았어요. 그래서 인공뼈 받고 물리치료해서 이제 걷는 거리는 조금 부자연스럽고.
그치.
예.
물에
만약에 냉찜질하고 싶다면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놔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되고요. 온찜질하고 싶다면 이거를 끓는 물에 끓이면 되는데 바로 넣으면 녹아버려요. 여기다가 면 수건을 감싸요. 수건을 감싼 다음에 뜨거운 물에 한 15분 정도 끓인 다음에
그리고 얼마나 좋아. 여름에는 시원하지, 겨울에는 뜨뜻하지 뭐. 진짜 이런 세상이 어딨어. 지금 사는 노인네들은 복이야, 복. 분이 밥 잡수는 분이 22명. 이제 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하면 한 36, 7명. 아침에는 이제 9시, 10시에 오시고 저녁에는 6시 되면 가시고.
할머니, 따님이 여기 와가지고 저 과일이고 뭐고 많이 사가지고 와서 그래서 노인정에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상 차려 사진 찍어드린 거예요.
예.
이거? 네. 이거는 저기 영통구 그 저기 보건소에 영양사가 하루에 먹는 식사 그거를 가르쳐 주면서 이렇게 놓고
그러면은 옛날에 여기가 가마니 짜는 공장이 있었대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가마니골로 해가지고 가마니골 경로당이 되었습니다. 아, 많이 드신 분이 91? 요 할머니 91. 또 머리 하얀 할머니 91. 머리 하얀 할머니는 젊어. 밤에 야경에 어디 노인네들이 될 수 있으면 나가 다니지 말으셔야지. 겨울에도 미끄러울 땐 되도록 안 나가시고 집에 계시고 내가 내 안전을 지켜야지 딴 사람이 못 지켜주거든요. 자식들
목, 금 세 번.
했으니까 많이 했으니까.